자, 한 줄로 이렇게 쭉 쓰시고 제가 호명하시는 분은 제 앞으로 오시면 되시겠습니다.
난 안 나가는데 나.
네, 조기열 임명장 이름 조기열 권사. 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권사직에 임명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기독교 대한 감리회 반석교회 담임목사 강정민.
화장실 나가서 오른쪽 그 주차장 들어.
김성희 권사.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김하영. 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집사직에 임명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기독교 대한 감리회 반석교회 담임목사 강정민. 신민석 대신하여 누나 심은진. 내용은 같습니다. 조옥래 권사. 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명예 권사직에 임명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기독교 대한감리회 반석교회 담임목사 강정민. 전혜경 권사. 내용은 같습니다. 예, 명예집사 장순남 집사. 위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명예 집사직에 임명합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구일 기독교 대한 감리회 반석교회 담임목사 강정민. 박옥란 집사. 내용은 같습니다. 신금자 집사. 내용은 같습니다.
예, 우리 뒤돌아 서시고 우리 꽃다발 전달할 때 여러분 힘찬 박수 해주시고 우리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. 축하합니다. 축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인사하고 돌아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. 네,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.